아유, 하루가 지났습니다. 자, 이제 날이 밝았으니까 어제처럼 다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후 4시거든요. 근데 확실히 아침에 비가 와서 그런가 확실히 시원하니까 좋네요. 이거 뭐 금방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강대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열심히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이거 먹으면 안 힘들겠죠? 주차장뷰.
그렇게 햄부기 먹방을 끝낸 뒤 다시 출발하기 위해 자전거에 올라탑니다. 인스타에 나오는 그 사람을 따라하기도 하는 등 정신 상태가 온전치 않음을 증명하는데, 수분 보충 후 다시 자전거에 올라타는 재현씨. 다음 목적지는 어디일까?
저게 뭘까? 엄청 커다란 화면이 있는데 확실히 혈당이 좀 오르니까 말이 좀 술술하게 나오네. 이놈의 로터리만 보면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어. 대충 여기가 맞겠죠? 여기는 한강이 바로 코앞이라서 여기 앞에 의자가 있는 데가 있는데 거기서 경치 감상하면서 시간 때우는 것도 아주 좋은 그런 장소입니다. 압구정? 압구정이 여기 강남구인데? 진짜 거의 다 온 것 같아. 와, 저게 뭐야. 바로 앞에 오르막길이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죽을 듯이 힘든 오르막길과 상쾌한 기분 좋은 내리막길이 번갈아 오가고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한 끝에
들어가자. 처음 보는 건물. 여기 뭐 고인물 루트인가? 다들 엄청 빠르다. 나만 경운기 끌고 다니고 있어 지금. 아, 잘겠네. 엄청나게 높은 오르막이 있는데 가다가 뒤질 것 같아서 끌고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자전거를 반납하고 다시 빌렸습니다. 이제 2시간 동안 또 탈 수가 있어요. 슬슬 해도 저무는 것 같은데 가면서 롯데타워 야경도 보고 참 뜻깊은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잠실대교인 것 같아요. 여기 밑에서 조금만 쉬어갑시다.
저는 잠실 한강공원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자, 어느덧 잠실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강동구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제 10km 정도 남았으니까 앞으로 한 40분이면 도착할 겁니다. 그때 동안 열심히 열심히 굴러야겠죠? 아, 또 오르막길. 아, 오르막길. 진짜. 어우, 여러분, 해가 저물고 있어요. Oh, shit. Oh, shit. 와, 셀카봉에 계속 핸드폰 달고 가고 있었는데 빠져가지고 이 유선 마이크 선 안 꽂혀 있었으면 핸드폰 뒤졌겠다. 이런 변수도 있어야 유튜브가 재밌지. 지금 제가 다니는 곳은 송파랑 강남구랑 서초구 쪽이거든요. 확실히 이쪽 부분이 비교적 가장 최근에 개발을 했던 곳이라서 그런가 자전거 도로가 굉장히 쉽습니다. 보시면 계속 평지밖에 없죠. 여기는 무슨 교지? 광진교. 드디어 광진교입니다. 앞으로 교량이 한 두세 개 정도 남은 것 같아요. 확실히 서울 지역을 좀 벗어나다 보니까 갈수록 건물도 좀 적어지는 게 눈에 보이네요. 확실히 외곽 지역으로 가니까 사람도 점점 줄어드는 게 보이네요. 아, 지쳐간다. 아. 와, 미치겠다. 조금만 더 가면 강동대교가 나오겠죠? 우와, 우와. 저희가 오르막길이 끝이었으면 좋겠네요. 바로 옆에 보면 차들은 이렇게 쌩쌩 잘만 달리는데 참 부럽습니다. 와, 강동대교 내리막인가 이제? 가자, 들어가자. 후. 와, 1.4km 진짜 얼마 안 남았다. 화이팅! 색깔이 이쁘다. 오.
와, 사진 포인트. 여러분, 강동대교가 드디어 눈앞에까지 왔습니다. 빠바밤 빠바밤. 자, 이렇게 해서 서울의 끝단과 끝단을 자전거로만, 무려 이 따릉이로만 해서 서울의 한강을 가로지르기에 성공했습니다. 결론은
진짜 오면서 너무 힘들었고 진짜 제가 어제 원래 끝냈어야 할 콘텐츠인데 이게 축제랑 겹쳐가지고 이틀 동안 촬영한 겁니다. 지금 너무 힘듭니다.
빨리 이제 집에 가서 쉬는 일만 남았겠죠, 이제.
아, 그리고 구독자 15명 감사합니다. 구독자 15명을 기념하여 채널명과 프사 배너를 바꿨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100명 달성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